한 명으로 바뀌죠.
어.
그러면 한 명으로 하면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내려가?
그렇죠. 조금 차이에요, 조금 차이.
어,
이제 하나, 하나로 바뀌었잖아요.
어. 뭐 버튼을 안 눌러도 그냥 그것만 하면 내려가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셔갖고, 아니, 그분한테 다 설명해 줄 건데, 봐보세요.
어,
홈으로 들어가면은, 여러 개 하면 이게 올, 가잖아요. 전화, 오디오 설정하는 거 있고, 전화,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서 엔터를 치잖아요.
어, 어, 차량, 차량 설정으로 가시고. 어,
그러면 아이, 서스펜션 preload.
어,
그럼 여기를 들어가셔서, 두 명으로 탈까요? 이게 제일 높은 거예요. 두 명 하면 차차가 올라가죠.
아, 올라가.
그러니까 한 명으로 해서 엔터를 치면은 한 명으로 바뀌어 있죠.
어. 그럼 내, 저절로 내려가고.
그렇죠, 그렇죠. 다음에 요거는 뭐, 이거 올리고 내리고 그 사람이 나을 거예요.
어, 어,
내가 조금 설명해 준다 그랬어요.
어, 어.
모르시면 연락 주라고. 지금 유에스비는 꼭, 예, 예, 이건, 이건 이거 올렸다 내렸다고.
이거, 요, 요거. 어, 그걸로. 이렇게.
예, 설명 딱 봐도 보이잖아, 이게. 이거 볼륨이고.
어. 자, 깜빡이만 확인해 봅시다.
아이, 다 이상 없어요. 이거, 이거 에이에스 기간 남았으니까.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서류.
예.
예.
내 이 사람한테, 아, 이 사람도 돈이 사천만 원에 다들 차를 안 보고 했을 때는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더, 기름도 그래서 마땅 채워놓은 거 아니에요.
그래.
자, 보시면 드라이브를 놓으면은, 이렇게 땡기면 가는 거잖아요.
어, 드라이브 넣고. 어, 그렇지.
그럼 너무 중립이고, 드라이브 놓고 이렇게 하면 수동이에요, 수동.
어,
플러스 마이너스 치는 거 아시죠, 이거.
어, 어, 그러니까, 그, 어, 그치.
이게 사람이 모르셔도 되겠네요. 그냥 드라이브하고 N만 하시면 돼요. 드라이브 N.
어, 드라이브 N.
N.
예.
자, 후진은, 자, N 상태에서요.
어,
브레이크를 잡으신 상태에서 요거 있죠.
어, 아, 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있죠. 요걸 쭉 들어가죠.
아,
마이너스 누르면 후진을 해요.
아, 마이너스 누르면, 어, 뒤로, 뒤, 뒤로 좀 많이 빼놓으셔, 사장님.
앞에 플러스 누르면 전진을 해요. 자, 후진하면 이렇게.
뒤로,
이게 워킹 모드가 전에는, 전에 골드윙 같은 경우는 쓰리로 했잖아요.
어, 어, 조금만 더 뒤로 빼셔, 조금만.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워킹 모드로, 이게 워킹 모드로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요걸 누르시고, 마이너스는 후진,
어, 어,
플러스는 전진.
어. 알았어요. 내가,
그럼 중립은 또 이거를 다시 누르셔도 되고, 그럼 빠졌죠, N으로.
어. 그러니까 이걸, 이걸 다시 누르라는 얘기지.
예, 아니면 누른 상태에서 전후진 하셨다가, 요걸, 이거 N 중립 날라도 중립으로 가긴 가요.
어, 어, 어. 글쎄, 그러더라고.
예, 요거 눌러도 되고, 요걸 눌러 중립하셔도 되고.
어, 알아. 예.
근데 우리는 요거 했다 그냥 요걸로 바로 중립해. 그래야 드라이브 되니까.
어, 우리 구형 모델보다 불편한 거, 아이고, 이게 불편해.
훨씬 불편해요?
어, 구형 모델이 이쪽으로 다 하잖아.
아이고, 훨씬 좋아요, 이게.
그래요?
저는, 십칠 년도도 박스가 십팔 년도에 일 년 타고 그것도 팔아.
<laughs> 여기 후진이 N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브레이크를 잡고,
예, 플러스 마이너스, 그 뒤에 있죠. 그렇죠. 앞에, 앞에 거를 잡아야 플러스죠.
그 다음에 플러스는, 플러스가 어느 거지? 저는 안 보이네.
플러스는 앞에 거, 이거.
아, 아, 맞아.
이거. 예.
알았습니다.
크로스만 잡으면 가요, 앞으로.
그래서 기아는 이제 요거, 기아 일단은 여기서 어떤 거로 놓지?
동영 차량
갑니다.
네.
아니, 끄는 게, 잠깐만 올라와 보시죠. 잠깐 좀 올라와 보시겠습니까? 내가 내려드릴게요. 용산구에 와서 십구 년씩 골드윙 디씨티를 실었습니다. 이것을 싣고 강원도 삼척까지 가겠습니다. 안전운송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예, 가마솥입니다. 아, 저는 지금 강원도 삼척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골드윙 디씨티를 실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새벽 네 시경인데, 에, 졸은 쉼터에서 잠시 좀 쉬었습니다. 아, 좀 자고 나니까 좀 살 것 같네요. 이제 지금 출발을 하면 아마 열 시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안전운송 하겠습니다. 예, 가기 전에 결박 상태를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예.
예, 총 여섯 군데를 하였습니다. 아, 혹시 몰라서. 골드윙 디씨티는 구형 일 점 팔에 비해서 결박하는 게 상당히 불편하고 안 좋습니다. 아, 우리 업자들에게는 참, 아, 불편한 골드윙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제조사에서 좀 예전 골드윙 일 점 팔처럼 결박하기가 편리하도록 좀 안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애초에 제조할 때 이 점을 좀 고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실을 때 그대로, 아, 있습니다. 이제 안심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예? 뭐요?
이거 좀 보시라고.
예. 잘해요. 좀 더 나가야 돼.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압박 충분히 나왔어요?
예, 된 것 같아요. 됐어, 됐어.
충분해? 안 걸리겠어?
예, 예, 안 걸리겠지. 안 걸려, 안 걸려. 살살 내려. 와, 이거 죽이네, 이거.
너는 집어넣으라고.
야, 집어넣어줘야지, 뭐, 내가 이거 뭐 집어넣겠나, 이거.
꺼요, 이제. 그거 대놔요, 그냥. 됐어요. 야, 그냥 대놔봐요. 이거 뭐 장난이 아닌데, 뭐, 이거 뭐 혼자 돌려내지도 못하겠네.
예, 좀 적응이 필요해요.
이제 꺼도 되지요. 뭐, 이, 이, 뭔지 모르겠네, 이게 왜.
예, 그런 거는 이제, 저, 그, 매뉴얼을 좀 봐야 돼. 예?
예.
하나하나씩 매뉴얼을, 매뉴얼이 없나, 근데? 매뉴얼?
매뉴얼 지금 없더라고. 매뉴얼 보내주기로 했는데, 매뉴얼이 없어서 못 보내주고.
아, 예,
키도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키 얘기도 좀 해야 되고.
예,
됐어. 이거는 이거고.
예,
이거 뭐야, 어디서 와 있는 거야? 아, 그냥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걸로 그냥 충전만 하면 된다는 얘기.
예, 그렇죠.
뭐, 그냥 이거 돌려? 어, 어떻게 돌려?
예, 선이 연결돼 있네, 자동으로.
예, 이거 꼽으면 되는데, 이거, 뭐, 핸드폰은 꼭 돌려야 꼽지.
어, 어, 꼭 핸드폰만 꽂으면 돼.
이거?
가만 있어봐. 이걸 내가, 이게 나는 이 방식을 안 써봤는데,
나도 이거 안 써봤어.
이거를 어떻게 하나. <laughs>
아, 지꺼 받는 거. 아니, 누르는 거 같아.
아, 이거 돌리네.
아, 돌리는, 돌리고 쪼이고.
<laughs> 아, 좋네.
아, 진짜.
<laughs> 아, 사장님한테 아주 딱이네.
그랬어.
예?
예?
사장님한테 딱이야. <laughs> 사장님 기분 축하드립니다. 늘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건 아니다.